안녕하세요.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중동 현대백화점에 있는 네스프레소 부티크에서 구매를 했고요. 코로나 때문에 시음은 못 해봤어요. 네스프레소랑 돌체구스토 중에서 네스프레소를 고른 이유는 호환되는 캡슐이 훨씬 많아서였어요. 머신마다 가격 차이가 커서 커피 맛이 다른가 했는데 똑같다고 해서 에센자 미니로 결정했어요. 맨 처음에는 이제 픽시나 시티즈를 구매해야 하나 했는데 커피 맛이 동일하면 굳이 살 필요 없다고 느껴졌어요. 차이점은 잔을 올려놓는 받침, 이제 몇 캡슐까지 안 치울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물탱크 용량 정도고요. 그다음 다른 외적인 부가적인 옵션인데 저는 오히려 픽시나 시티즈보다 얄쌍하게 나와가지고 공간 차지도 안 해서 좋았어요. 머신을 구입하면 이렇게 맛보기 캡슐을 줘요. 근데 그냥 스타벅스가 짱이에요.
제가 한 달 동안 이 캡슐 저 캡슐 다 먹어봤는데 제일 맛있었던 캡슐은 마켓컬리에서 판매하는 킴보 네스프레소 캡슐입니다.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이 많으니까 다양한 거 맛보시는데 구입하실 때 뒷면이 플라스틱 아닌 거 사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 후 2년 동안 무상 AS 가능하고 그 AS 기간에도 사용할 수 있게 동일한 머신을 대여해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캡슐 재활용 봉투인데 저는 굳이라고 생각해서 사실 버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설명서도 들어있는데 부티크에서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저는 읽어보진 않았고요. 그리고 웰컴 오퍼를 되게 강조하시면서 꼭 구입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저 캡슐 보관함이 뭔가 별로더라고요.
머신 사용할 때 저 물탱크를 딱 연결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되게 견고하게 연결되지 않는 방식이다 보니까 위치 이동하실 때 물탱크를 잡고 이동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뚜껑을 닫은 상태로 딸깍하는 느낌으로 연결해 주시면 연결되는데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저렴한 모델이다 보니까 받침대는 조금 저렴한 느낌이에요. 시리얼 넘버 스티커를 잘 보관하셔야 되고요. 캡슐 투입구는 직관적으로 잘 나와 있어요. 맨 처음엔 여닫는 게 뻑뻑해서 고장난 줄 알았어요.
저는 슬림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대신 저 받침대는 조금 애매했어요. 저기가 캡슐 떨어지는 곳인데 6개 정도 차면은 다 차니까 바로 비워주셔야 돼요. 요건 이제 물탱크. 에센자미니 물탱크는 저 정도 용량이고요. 요 부분들은 탈착이 가능해서 바로 세척도 가능합니다. 물탱크를 저렇게 분리해서 수시로 세척 가능하니까 저는 되게 위생적이라고 느꼈어요.
사용하다 보면 저 받침대도 엄청 더러워져서 자주 씻어줘야 돼요. 저 사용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저 감을 못 잡아가지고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이제 연결을 해주거든요.
전원을 꽂고 둘 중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깜빡깜빡거리면서 30초 동안 대기하라고 나와요. 머신을 구입하고 처음 사용 전에는 저 물탱크 물 한 통을 다 세척을 위해서 룽고로 내려주면 돼요.
처음 사용할 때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되게 당혹스러웠는데 이제는 익숙해져서 저는 괜찮거든요. 지금 머신에는 룽고랑 에스프레소 버튼이 있는데 룽고로 뽑아도 물의 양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직원분이 에스프레소로 커피 내려 먹고 룽고는 세척용으로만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커피를 뽑고 나서도 한참 동안 물이 떨어져요. 그래서 밑에 받침대 주변이 되게 더러워지거든요.
부티크 매장에서 맨 처음에 멋모르고 구입한 캡슐이에요. 한 8,000원 정도 했고요. 맛은 나쁘지 않았는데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캡슐을 넣는 건데 처음 넣어봐서 저렇게 헤매는데 저렇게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그냥 딱 넣고 닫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스프레소 순정 캡슐을 넣어도 닫을 때 뻑뻑해요. 그러니까 이제 닫을 때 왜 이렇게 뻑뻑하지? 하는 느낌으로 닫아주시면 돼요. 저는 아직도 소주잔에다가 에스프레소를 내려 먹고요. 버튼은 꼭 살짝만 눌러주셔야 돼요. 너무 길게 누르게 되면은 처음 세팅되어 있던 값이 바뀌기 때문에 꼭 살짝만 눌러주세요. 값을 바꾸려면은 매장에 직접 방문하거나 AS 맡겨야 된다고 합니다. 진짜 카페에서 내려주는 커피처럼 크레마가 나와서 너무 신기했어요.
카페에서 알바할 때 저 크레마가 많아야지 맛있는 커피라고 들었거든요. 뚜껑을 열면 자동으로 사용했던 캡슐이 떨어져서 받침대에 들어가게 되고요. 저 받침대가 다 차기 전에 반드시 비워줘야 돼요. 안 비우고 꽉 차게 되면은 그 사용한 캡슐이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고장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머신을 한 일주일 사용하고 나서 구입한 세이프 클리닝 캡슐인데요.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척하는 방식이 그냥 커피를 내려주기만 하면 되는 방식이어가지고 지금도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캡슐이랑 동일하게 생겼고 넣고 에스프레소로 한 번, 3번에서 5번 정도 룽고로 내려주면 세척이 끝나요. 과산화수소로 만들어진 캡슐이기 때문에 거품이 많이 발생하고요. 일주일 사용했는데 저렇게 누런 물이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저는 이제 룽고로 3번 연속으로 내려줬습니다. 머신을 오래 사용하고 싶으면은 이제 에스프레소를 한 번 내릴 때 한 번씩 룽고로 물 세척해주는 걸 권장하신다고 하시는데 그 정도는 너무 귀찮아서 못하고 있고요. 저는 저 세척 캡슐로 일주일에서 2주에 한 번씩 세척을 해주고 있어요. 이제 머신을 오래 유지하는 것도 있지만 커피 맛을 위해서라도 꼭 저렇게 세척해주는 게 좋다고 하니까 저 캡슐이 아니더라도 자주 물 세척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네스프레소 머신을 구입할 때 주변에서 말렸던 가장 큰 이유가 일반 카페보다 맛이 없다는 이유였어요. 근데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머신은 그만큼 사용 횟수에 대비해서 물 세척이나 세척해주는 그 횟수가 적다 보니까 커피 맛이 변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 달이 지났지만 아직도 처음이랑 동일하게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네스프레소 머신을 사게 된 가장 큰 이유. 스타벅스 커피를 저렴하게, 그것도 집에서 바로바로 원할 때 뽑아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큰 이점인 것 같아요. 저 얼죽아라서 얼음 얼리는 거 빼고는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캡슐에 들어있는 원두 양이 카페에서 내려주는 원두 양보다 훨씬 적으니까 저는 2캡슐씩 내리면 카페에서 먹는 거랑 비슷한 맛이 나더라고요. 물론 밥도 커피도 남이 만들어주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카페랑 동일하진 않지만 two shot씩 내려 먹었을 때 거의 비슷하게 먹어서 저는 만족하면서 먹고 있어요. 저는 커피 내릴 때마다 캡슐을 바로바로 버려주기 때문에 에센자미니 쓰면서 크게 불편한 점이나 다른 머신으로 갈아타고 싶은 마음은 안 들었어요. 그래서 10만 원대에 원할 때마다 커피를 먹을 수 있어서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제 리뷰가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